간다, 뿅 간다. 다 죽었어. 일단 루, 스킨은 저항군 일라오이의 핑크 스킨 드세요. 그리고 룬은 이게 짱, 짱이니까 다들 이거 말고 다른 룬 드는 분들은 어? 가만. 또 딱 상대가 쉔이네. 오케이, 넌 죽었다. 이거 이건 이미 제가 캐리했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유아, 유아 인사들 하세요. 다들 유튜브 시청자분들이랑 다들 인사들 하세요. 딱 탑이 쉔이고 정글도 리신이네. 이거는 캐리 못하면 어? 제가 어? 접신물에 아니야, 그만 멈춰. 어, 트위치도 와, 그 와중에 모조 조조님께서 트위치, 트위치 몇 명 있냐? 어? 트위치 지금 몇 명 있는지 모르지만 어? 만일 모조 조조님 제외하고 한 명도 없다라면 트위치 버리겠어. 와, 시청자 수 두 명. 아, 세상에. <laughs> 저 두 명 중 한 명은 내가, 나, 나는 아니겠지? 제발. 야, 근데 깃발 들고 다니면 안 무겁나? 아, 세상에. <laughs> 내가, 내가 더 무거운 거 들고 다니는 것 같네. 내 왼쪽, 오른쪽 팔에 더 무거운 거 들고 다니는 것 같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핑크색 일라오이 이쁘지 않나요? 되게? 되게 이뻐. 저 약간, 저 약간 중학교 때도 핑크색 피케이티 입고 다녔는데 뭐하냐. 어? 야, 너 <laughs> 뭐해? 어? 어휴, 그냥, 그냥 아주 그냥 살맛 났구만 자기야. 자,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한타 먹고 W로 착취 하고 또 평타, 그리고 평, 평타 착취, 그리고 Q로 또 하고 기다렸다가 또 착취, 또 부패 물량 먹고 Q로 맞추고 이 스킬을 이게 진짜 이렇게 딱, 와, 이런 거 진짜 아무도 상상 못했을 각이거든요. 왠지 아세요? <laughs> 저도 이거 끌릴 줄 몰랐어요. 저도 끌릴 줄 몰랐는데 세상에 <laughs> 이게 왜 끌리냐? 또 착취. 또 이제 또 삼 초 기다렸다가 어, 근데 저게 왜 끌-, 또 착취. 오케이. 와, 이거 또 착취 또 이 땡기고 평 더블유 평타, 평타 W. 이거 Q 예민 얘 얘하고 평 W W W W nice.
First blood.
오케이. 유튜브들 다 인사하세요. 어? 아씨. 평타 착지 W. 이거 이땡기 평타. 이거 미니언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삼도루다. 제, 제가 원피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조로거든요. 넌 죽었어. 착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근데 이거 텔 탈 수 있는 거는 리신이 개피라서 탈 수 있는 거지. 리신 피 많았으면은 여기서 텔 타, 텔 타는 거 자살행위입니다. 이런 거 땡기세요. 평 W. 이런 거 땡기는 게 이게 보기에는 쉬운데 어? 실제로 굉장히 어? 고급 고급 기술이거든요. 보기에는 어 이런 거 땡기기 쉽지라고 생각하는데 왜 고급 기술이냐면 저도 땡겨질 줄 몰랐어요, 사실. 그래서 고급 기술이라고 하는 거지. 자, 이런 것도 딱, 딱 이렇게. 아씨. 착취. 착취. 야, 이거 진짜 솔직히 이거 정글 진짜 우리 정글 뭐하냐 진짜. 야, 얘가 이, 진짜 지금 이거 오면은 그냥 손대면 톡 하고 죽을 핀데 이거를 하, 하, 진짜 왜 탑 유저들이 어? 정글 탓을 하는지 이번 영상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이거 뭐야? 어? 이거 와서 그냥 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인데 어? 어? 이거 오질 않아. 내가 아, 까비. 저 이거 쉔 가면은 쉔 저 그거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쉔 안 갔네. <laughs> 저 철거라서 쉔 가도 좋아.
착말 형 트아.
어, <laughs> 저 뭐야? 아, 일단 후원 천 원 고맙습니다. 어? 천 원으로 맥주 사 먹어야지. 맥주값 천 원 고맙습니다. Thank you. 먹어줘라 제발. 그리고 이거 땡겨줘라. 평 W 평 철거. 그리고 이거 빨리 떠. 왜 안 떠 이거? 어, 철거 왜 안 떠요? 나 때렸나? 상어? 어, 탈, 철거 왜 안 뜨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어, 좋아. 이렇게 그 탱커들은 너무 좋아. 라인전 너무 편해. 이런 거 오른쪽 왼쪽 왼쪽 그리고 평 더블유. 탱커 상대할 때는 일라오이가 진짜, 이거 뭐야, 나, 나 피 왜 이래. 잘 가라. 아, 오케이. <laughs> 어? 내가 타워에서 타워 받고 있어서 내가 바본 줄 알았지? 어? 바보는 내가 아니고 너야. 오케이? 바보 온달인 줄 알았겠지? 하지만 이거 다 계산한 겁니다. 형 바보 맞잖아? <laughs> 네, 네, 제가 바보라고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뿅하고 가야지.
정원식님 후원 천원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원식씨 후원 천 원. 아, 역시 국어신이 어? 후원까지 해주네. 어? 역시 국어만 신이 아니고 창만한테도 신이야. 후원 천 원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잠깐만, 이거 이 템을 어떻게 가지? 좀 야무지게 가고 싶은데. 이거 팔아. 이거 팔고 이렇게 가자. 야무지게 진짜. 이런 한 톨, 쌀 한 톨 남기지 말고 착취하고 이 땡기고. 안 빠져? 그럼 궁 쓰지. 어, 빠지네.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 이거 또 영, 유튜브 올리면 아, 또 시청자 몇 분이 착말님 왜 이렇게 빨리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쓰세요? 궁? 이렇게 말하겠지만 괜찮아. 왜냐면 궁 없어도 르블랑 온다. 하나, 둘, 셋, 넷, 다. 뿅. 땡겨. 더블유. 르블랑 잡아. 야, 르블랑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야, 내 타워 손대지 마라. 야, 가라. 가. 그래, 같이 먹자. 원래 가면 안 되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쁨, 기쁨은 나누면 반, 슬픔은 나누면 두 배. 아, 아, 내 돈이 나눠졌어, 세상에. 아니, 진짜 마랑님이시네? 아, 마랑님 안녕하세요.
마랑티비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말라오이 하고 싶다.
아니, 우, 운동하시는 분께서 저 마랑님 그거 다 봤거든요. 특히나 제가 그 헬스를 시작했을 때 달리기 하는데 종아리가 아파가지고 마랑님 그 유튜브 보고 어? 아, 종아리 아픈 이유를 찾으려고 했는데 사실 뭐 체지방률 삼십 퍼센트의 헬스인이라서 마랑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이거 뭐야, 세상에. 사람이 받기만 하면 안 돼.
일로 와.
형 맥주 네 캔에는 만원이야. 끝나고 편의점 가자. 나중에 어둠 소환 문어 시켜도 영상 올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제가 어, 체중을 올해 초에 십오 킬로그램를 뺐다가 올해 여름에 다시 십오 킬로그램를 쪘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그게 좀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그, 그 뭐야. 그 살이, 살 빼려고 십 킬로그램 뺐다가 요요 와서 십오 킬로그램 쪘다고 하고, 그게 요즘 너무 공감이 돼서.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거 괜찮지 않나요? 얼망 요우무 템트리? 저 이거 특허 낼 예정이거든요? 아, 이 사람 뭐야? 아니, 뭐 내 속마음을 다 읽고 있는 거야, 뭐야? 어, 다 피해. 하지만 이번엔 못 피하지. 왠지 아세요? 제가 데이터 분석을 끝내놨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왼손잡이입니다. 이 사람은 왼손잡이라서, 저는 오른손잡이고 이 사람은 왼손잡이라서 이 스킬이 좀 안 끌렸는데, 자, 다 이번에는 끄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더블 킬.
자, 보세요. 그냥 왼손잡이라서 이쪽으로 무빙할 거거든요. 맞, 맞았죠? 일라오이 할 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상대가 왼손잡인지, 어? 오른손잡인지 이것도 진짜 굉장히 많이 중요하거든요. 야, 근데 나 왜 사 킬이냐? 저 왜 사 킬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막 혼자서 떠들면서 게임하다 보니까 언제 사 킬이나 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저 진짜 왜 사 킬이에요? 뭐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 지금 더럽게 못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간다, 뿅 간다. 다 죽었어. 이게 텔이 취소가 안 돼서 당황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거 거인의 허리띠를 모르고 샀거든요? 사실 이거 얼만 가서 거인의 허리띠가 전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신발을 헤르메스를 샀으면 이제 그게 강인함이 올라가서 이거 궁 찍었으면은 그냥 대량 학살 각이었는데, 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텔 이거 누-, 왜 이거 너 죽었다. 너 일로 와.
What you gonna do?
너 죽었다.
요 녀석들이 진짜, 아우, 진짜 한 번 봐주니까 그냥, 아, 잠깐 보셨죠? 클라스 C L A S S. 어? 이게 바로 일라오이 클라스입니다. C L A S S. 교실 아니, 너 일로 와. 내가 아까부터 아까부터 내가 지켜봤어. 이놈아. 오케이. 보셨어요? 얼망 요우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얼망 요우무 일라오이 진짜 이거 제가 개발한 거니까 다들 어디 가서 소문 내지 말고 만에 하나 소문을 내실 거면 꼭 출처는 밝혀주세요. 음. 출처는 착말이라고, 어? 좀 롤은 좀 못하지만 착한 착한 형이 했었다라고 꼭 출처만 밝혀주세요. 아셨죠? 착지 되게 좋아요. 근데 일라오이한테. 어, 우리 팀은 다 현상금이 있는데 적은 현상금이 없네? 아, 끝났다. 아, 너무 잘했어. 와, 이거 뭐야? 뿌리 염색 좀 해야겠다, 너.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뿌리 염색 문제가 아니잖아. 일단은 머리 스타일이 내 스타일이라서 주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자야죠, 이제. 어? 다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어, 뭐 제가 뭐 여기서 바지라도 벗어서 포경 안, 딜량 보세요. 뭘 더 원하십니까? 네? 이 정도면은 받은 피해량 보세요. 이 정도면 시청자분들도 편안한 마음으로, 어? 잠자리에 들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